고민중개 시작! 간판까지 달고 정상 영업 중인 가게를 재건축한다면서 흔드는 건물주의 돈 없는 횡포를 고발한다는 제보가 왔습니다. 사진 보시죠. 자, 철거와 X자로 도배가 된 건물 외벽 내부 곳곳에도 위험, 주의, 철거와 같은 경고성 멘트로 가득 저렇게 라카칠이 되어 있습니다. 흉물이 따로 없는 이곳에 문을 연 가게가 있다는 게 놀라울 따름인데요. 자, 외딴 섬처럼 나홀로 지키고 선 저 국수 가게. 아, 저희 눈에만 보이는 건가요? 자, 아랑곳하지 않고 철거 공사가 진행 중인데 제보자님이 이곳에서 팔 년 전에 터를 잡고 국수 장사하고 있는데 지난해 유월에 건물주가 재건축해야 하니까 이사비 이천오백만 원 받고 나가달라 했다는 겁니다.
그 건물주가 저한테 이제 작년 유월에 이제 재건축할 거다 나가달라라고 하고 이제 십일월쯤부터 이제 구체적인 금액을 저한테 제시를 해주셨는데 제 한 이십 일?
네. 네.
한 달도 안 되는 매출 정도 갖고 이사비를 줄 테니까 나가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어.
제가 그건 어렵다라고 이제 딱 못을 박으니까 이제 계약 기간 끝나고 제가 일 년씩 계약 갱신을 요구했기 때문에 이십사 년 삼월 달이 끝났거든요. 이십사 년, 올해 삼월 삼십일일 이후에 사월 삼일 날 갑자기 하루 만에 오셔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다 해놓으신 거예요. 다 해놓고 이제 제가 계약 갱신권 요구한 거에 대한 거는 나는 그거 인정할 수 없다라는 식으로 하시고 제가 자리 잡기까지 한 이 년 정도 고생 좀 했던 것 같아요.
음.
뭐 이제 이 년 정도 자리 잡고 좀 돈 벌다가 코로나 맞고 조금 휘청하다가 이제 다시 좀 벌라고 하니까 이제 이런 일이 나타나서 그래서 저도 좀 지키고 싶어하는 상황입니다.
음. 네. 상황이니까. 네 네.
네. 구청에서 이제 해체 허가를 내니까 구청에도 찾아가서 이러이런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구청에서도 아 이거는 우리가 관여할 거 아니다.
음 음.
우리는 그냥 건물주분이 낸 서류만 갖고 처리해서 할 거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제가 막 여기저기로 경로를 통해서 허가권자분한테 건축가에 좀 인지를 시켜보려고 했는데 전혀 들으려 하시지도 않고 현장 나와서도 아, 이거는 인테리어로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런 소리를 하시니까.
음. 음.
<laughs>
자, 제보자님 입장에서는 한 달 매출도 안 되는 이천오백만 원의 돈 받고 아니 다른 곳으로 가라니 이거는 아니다. 어? 자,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십 년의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겠다. 고로 나머지 이 년 더 여기서 난 장사를 해야겠다라는 입장을 탁 통보를 했다는 거죠. 자, 그런데 건물주 이사비 받고 나가든지 재건축된 건물에 다시 들어와서 영업을 하고 권리 받고 나가든지 어, 하라고 했다는 겁니다. 자, 제보자님은 재차 그냥 여기서 장사를 하겠다 입장을 또 어, 자, 지금 완전 핑퐁이야, 핑퐁. 이, 이, 그런데 자, 건물주가 이 장사 중인 가게까지 찾아와서 이른바 뭐 방해를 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
사장님, 이게 해놓은 게 이미 저한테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? 이거 철거해놓고 막 이렇게 다 써놓으신 게? 아니, 제가 있는데 이렇게 해놓은 게 어디 있어요? 제가 아직 영업을 하고 있는데.
그러면 그냥 나가랄 때 무슨 십 년이야 견뎌봐. 그러면 할 수 있는 거 하라고. 나 여기서 방해할 의사가 분명히 없다니까.
아니 이게 방해지 뭐가 방해가 아니.
그럼 방해는 손해배상 청구해. 나는 지금 자기네 장사하게 해주고 있는 거야. 우리 사장의 책임은 여기까지. 요 안에서만 장사하면 돼. 여기서 이 안에서 요 안에 외에는 모든 권리는 내가 있어.
음, 그건 알고 있어요.
어, 그러면 여기서 내가 만약에 똥칠을 하든 그러면 상관없지. 여기서 알밖에 하고 있는 당신이 더 나쁜 거야.
아, 제가 왜 알박기예요?
아싸리 돈을 얼마 내가 준다 때 얼마 정도 이렇게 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러고 나가는 게 원칙이지.
뭐, 저 장사해야 되니까.
야, 손님들 있어 떠들어봐. 그럼 여기 누가 여기 오겠어. 손님들 있으면.
아, 이렇게 하시면 다 영업 방해돼.
방해로 따지고 고발하라니까?
자, 그러니까 장사를 할 수 있게 해주고 있는 거다라고 했다가 아, 영업방해로 고소해라라고 했다가 이거 아, 장사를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약간 좀 아리송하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. 직접 그 속사정을 듣고 싶어서 건물주에게 저희가 연락을 해봤습니다.
저는 할 말 없어요. 속이 무척 썩고 있다. 이거 외에는 할 얘기가 없어요.
선생님 입장에서는 이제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뭐
이렇게
아까 재건축 안 해요.
아 재건축 안 해 안 하세.
돼요?
네네네, 재건축 안 하고 그, 그 친구 그냥 거기서 지금 설레요. 너 해봐라 그러고 무단으로 그냥 하라고 그냥 놔두는 거예요.
아, 장사
무단, 무단으로. 네가 하다가 지쳐서 나가더라도 무단으로 해라.
누가?
이제 기다린다 이러는 거예요.
어, 할 말 없다. 어, 무단으로 장사해라 라는 게 건물주의 입장이었습니다. 자, 제보자님이 너무 좀 뭐 본인 입장에서 또 억울해서 국민신문고에도 도움을 요청했는데 어, 해당 건물은 건축물 해제 허가 신청서가 접수돼 있는 상황으로 귀하의 민원으로 적법한 어, 절차를 거쳐 접수된 건축물 해제 허가 신청서 처리를 지연할 수 없다라는 답변을 받았다는 겁니다. 결국 이거 뭐 방법이 없죠. 법적 다툼으로 갈 수밖에. 자, 그럼 그 과정에서 라카칠보다 이 더한 어, 보복을 당할까 무섭고 두려운 마음에 저희한테 제보를 주셨다는 건데, 건물주님과 제보자님이 정당하게 좀 테이블에 마주 앉아가지고 아 그냥 이 좀 협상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말이죠. 자, 가족 여러분들 생각 어떠십니까? 집단 지성의 힘 댓글 고고!